기술 명장이 되기 위한 첫 발을 내딛는 것. 열정과 꿈. 공부에 대해 열의가 넘치는 것. 실무중심 교육으로 로봇 영 마이스터를 양성하는 글로벌 로봇 마이스터 서울 로봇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학교는 학생을 중심으로, 교육은 인성을 중심으로, 학습은 로봇을 중심으로, 취업은 직무 역량을 바탕으로. 서울 로봇고등학교는 대한민국 미래산업을 이끌어갈 차세대 성장 동력 산업인 로봇 산업에 부응하기 위해 로봇 분야에 소질과 적성이 있는 학생을 선별하여 로봇 영 마이스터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하여 이천오 년 서울 로봇고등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였으며 이천십이 년 로봇 분야 산업수요 맞춤형 마이스터고로 지정되었고 이천십삼 년 로봇 마이스터고로 개교하여 지금까지 로봇 명장을 꿈꾸는 우수한 졸업생을 배출하며 대한민국 유일의 로봇 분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로 국내 최고의 교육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울 로봇고등학교는 미래산업의 신기술을 선도할 체계적인 맞춤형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제작, 설계할 수 있는 기계 가공이나 기계 요소의 설계, 쓰리디 모델링, 로봇 제조 기술 등을 학습하는 첨단 로봇 설계과, 전기전자 및 제어공학을 기반으로 마이크로 프로세서, embedded 시스템 및 센서 신호를 처리하고 분석하여 로봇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는 전문성과 창의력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첨단 로봇 제어과, 로봇을 설계 제작하고 운영하기 위한 기계, 전기전자, 컴퓨터 등 공학 융합적 지식에 대한 이론과 실무 능력을 습득하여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를 양성하는 첨단 로봇 시스템과, 군 정보통신 관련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군 특성화반인 첨단 로봇 정보통신과는 정보통신 장비 운용, 군 위성통신체계, 로봇 및 드론의 제작, 운용 등에 특화된 다양한 군 취업 특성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진로를 빨리 확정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없습니다. 또 첨단 정보통신이라는 전문성 있는 군특성화 교육으로 수업이 재미있어 자발적인 공부를 하게 되어 저 자신에게 자부심도 생겼습니다.
서울 로봇고등학교는 로봇 분야의 최고 전문가 교육진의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세계 로봇 산업을 선도할 역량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방과 후 수업은 취업에 필요한 각종 자격증 준비반, 글로벌 시대에 필요한 외국어 공부반, 심신수련을 위한 생활체육 등 다양한 수업을 개선하여 미래의 꿈을 이루기 위한 기회의 폭을 높여주고 쾌적하고 편리한 기숙사를 운영하여 학생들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ream of the Future. 로봇 마이스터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학생들은 로봇 관련 동아리에서 연구하고 즐겁게 로봇 제작 활동을 하고 있으며 각종 대회에 출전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기능 영재반은 세분화된 학업 분야를 융합하여 심화된 협력학습과 자기주도적 학습으로 알고리즘의 도출 및 적용을 연구 분석하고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동아리입니다. 이런 전문적인 훈련을 통해 서울시와 전국 기능경기대회 등에 출전하여 메달을 획득하였고 대기업과 공기업 등 우수기업체에 많은 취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저는 기능인재반에서 알고리즘을 익히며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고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용 로봇, 모바일 로봇 등에 대해 배우며 로봇 마이스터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삼 학년 때 한국남동발전의 취업이 확정됐고 올해는 서울시 기능경기대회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금메달도 취득했습니다. 서울로봇고에 입학하게 된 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큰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대기업, 공기업 준비반, 취업 진로 캠프, 위탁교육, 해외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취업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고취시킵니다.
저는 일 학년 말에 삼성전자 마이스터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오백만 원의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방학 때를 이용하여 삼성전자 마이스터 인턴십 과정을 수료하였고 졸업과 동시에 정규직으로 채용되어 현재 장비 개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삼 년 후에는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대학에도 입학할 예정입니다. 서울로봇고등학교는 조기 취업과 재직자 특별 전형으로 평생 교육이 가능한 학교입니다.
최고의 기술 교육 환경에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최고의 로봇 명장을 양성하는 서울 로봇고등학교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로봇이 미래를 바꾸는 인공지능 시대에 확실하고 안정적인 직업 선택. 서울 로봇고등학교에서 행복한 인생을 디자인해 보십시오.
서울로봇고 화이팅!